안녕하세요, 인떠형입니다. 제가 이전에 실내에서 타는 냄새가 난다고 동영상 올린 적이 있었는데, 제가 그 타는 냄새 나는 원인을 찾고 그 원인을 해결해서 지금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그래서 BMW 미세누유 완전 정복으로 오늘 제목을 정했고요. 그리고 제 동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저는 오이팔아이 그 에프 텐 바디 이천십일 년식 그 BMW 차량입니다. 그래서 제가 일단 이번에 미세누유에 대해서 제가 정식 서비스센터에서 정확한 진단을 받았거든요. 일단 먼저 정식 서비스센터 가게 되면 리프트만 띄우는데도 칠만 칠천 원이 소요됩니다. 그래서 제가 일단 동네 아는 카센터 가서 먼저 진단을 받았는데 그쪽에서 전혀 그 원인을 못 찾고, 그리고 S사 정비소에서 갔는데도 제가 사실 S사 정비소도 아시는 분이라 가지고 제가 가가지고 좀 진단을 요청했는데 그쪽에서도 실내 타는 냄새가 왜 나는지에 대해서 모르시더라고요. 근데 마지막으로 정식 서비스센터 가가지고 칠만 칠천 원 내고 진단을 받았는데, 확실히 BMW 차만 다루다 보니까 왜 어디서 냄새가 나는지 어떤 원인인지에 대해서 정확히 알더라고요. 그래서 정식 서비스센터에서 끊어준 진단서는 일단 엔진 커버 가스켓에서 오일이 샌다는 그 진단 내역이 있었고요. 그 두 번째로 연료필터 하우징에서 오일이 새가지고 그 오일이 엔진 열에 의해서 그 타고 그 탄 냄새가 실내로 유입된다고 그렇게 진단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 두 가지 진단서를 가지고 제가 그 가격 비교를 해봤는데, 일단 동네 아는 카센터에서는 이 두 가지 엔진 커버 가스켓이랑 연료필터 하우징 교체하는데 오십만 원을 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S사 정비소는 구십팔만 원, 그리고 정식 서비스센터는 백칠십만 원. 아무래도 동네 아는 카센터 같은 경우에는 그 BMW 정식 부품은 아니지만 그래도 다 아시겠지만 요즘 다 호환이 되잖아요. 그래서 교체하는데 그렇게 큰 문제는 없을 것 같고요. 그리고 S사 정비소하고 정식 서비스센터는 아무래도 정품을 사용할 것으로 제가 생각이 됩니다. 근데 가격이 워낙 차이가 많이 나다 보니까 제가 이 가격 차이 나는 거에 있어서 일단 저는 동네 아는 카센터에서 교체를 했는데 비용 차이가 너무 많이 나기 때문에, 근데 각각의 장단점을 제가 소개를 드리면, 일단 동네 아는 카센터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저렴하다는 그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S사 정비소 같은 경우에는 그 정품으로 들어갈 확률이 높, 높다는 그런 장점이 있고, 그리고 정식 서비스센터는 정품이라는 것뿐만 아니고 차계부 정리가 가능하고 그 믿음이 가고 기타 정비 및 점검이 가능하다는 그 장점이 있습니다. 확실히 정비, 정식 서비스센터 같은 경우에는 BMW 자동차만 다루기 때문에 확실히 다른 카센터보다는 진단도 좀 확실하시고 전반적인 그 확인이라고 해야 되나? 좀 그런 게 확실하거든요. 서비스도 확실하고. 그래서 아무래도 조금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정식 서비스 센터에서 교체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일단 BMW 미세 누유 같은 경우에는 그 워낙 좀 BMW 미세 누유는 유명하잖아요. 그런 것 때문에 뭐 엔진 경고등이 계속 뜨고 심하게 미세 누유가 있다고 해도 안 고치고 타시는 분들 그 엔진 쪽에서 발화도 많이 발생하고 하는데, 그 부분에 있어서 엔진 커버 가스켓과 연료필터 하우징 이 두 가지가 미세누유의 팔십 퍼센트 정도 된다고 동네 아는 카센터에서 말씀하셨거든요. 그래서 지금 BMW 차주분들 중에 미세누유로 고생하시는 분들은 일단 이 두 가지 의심하시고 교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BMW 미세누유 완전 정복에 대해서 제가 동영상을 찍었습니다. 감사합니다.